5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5번 문제도 지금 미분계수의 공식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자, 두 번째 줄에 f'1이 마이너스 2라고 했는데 f'1을 보고 우리가 어떻게 limit, 자, 두 가지 공식을 쓸 수 있어요. 하나는 limit h를 0으로 보낼 때 h분의 f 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이라고 쓰면 얘가 바로 f'1, x가 1에서의 미분계수, 얘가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고, 또 하나 더는 limit x를 자 1로 보낼 때 x 빼기 1분의 f x 빼기 f1 이렇게 쓰면 지금 얘는 이 미분계수식은 한 점의 좌표는 x, fx이고, 자, 나머지 한 점은 1, f1인데 지금 limit x를 1로 보냄에 의해서 이 점이 이 점으로 다가가서 두 개의 점 사이의 간격이 굉장히 좁아진다는 그런 개념입니다. 자, 여기에서는 지금 본식에서 h가 없기 때문에 바로 두 번째 이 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분모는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분모를 한번 쪼갰으면 limit x를 1로 보냈을 때 분모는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플러스 1 이라고 이렇게 쪼개 쓸 수 있고, 분자가 이제 문제예요. 분자가 fx 빼기 f1이 지금 있어야 되는데 fx는 보여요. 근데 f1은 없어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. 빼기 fx, 자, 그리고 더하기 f1 이렇게 쓰면 얘 두 개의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뽑아내면은 이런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고, 자, 없는 플러스 f1을 썼으니까 빼기 f1을 써서 0을 만들어 버리고, 그리고 원래 있던 플러스 xf1을 이렇게 쓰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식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써주면, 자, 분모는 x 빼기 1, 자, 그리고 곱하기 x 플러스 1이라고 쓰고, 여기에서는 마이너스를 뽑아주면 fx, 자, 빼기 f1이 되고, 자, 여기서는 플러스 f1을 뽑아주면, 자, 이쪽 항부터 먼저 쓰겠습니다. x 마이너스 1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쓴 식에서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분수 두 개를 쪼개서 써주면 Limit x를 1로 보냈을 때 x-1 곱하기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fx 빼기 f1 그리고 더하기 limit x를 1로 보냈을 때 분모는 똑같이 x-1 x 플러스 1이라고 써주고 분자는 f1 괄호 x-1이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죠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면 이 부분이 바로 미분계수 f'1이 됩니다. 그리고 남는 애가 마이너스하고 지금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 x 자리에 1을 대입하면 곱하기 2분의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플러스, 자, 얘는 얘하고 얘를 약분한 다음에 x 빼기 1을 약분한 다음에 x 자리에 1을 대입해주면 바로 2분의 f1이 되겠죠. 자, f'1은 조건식에서 마이너스 2라고 했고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f1은 조건식에서 4라고 했으니까 2분의 4라고 쓰면, 자, 얘 계산해주면은 1 더하기 2. 자, 정답은 3번, 3이 정답입니다.